당초 십삼 일로 예정됐던 고등학교 삼 학년들의 등교가 일주일 연기됐습니다. 전남 지역 고등학교들은 고삼 학생들의 십삼 일 등교에 대비해 방역대책을 세우고 생활 속 거리두기 작업을 마쳤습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들의 등교를 앞둔 목포 시내 한 학교입니다. 정문에서부터 체온 측정과 방문자 기록이 시작되고 학교 현관은 열 화상 카메라가 설치됐습니다. 현관 입구는 발열 검사를 위한 대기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학생들이 등교하기 전에 발열 체크하기 위해서 대기하는 선입니다.
그럼 여기서 발열 체크를 하고 교실로 입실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보건실 옆에는 발열과 호흡기 등 유증상자가 발생할 경우를 대비해 일시적 관찰실이 마련됐고 학생 한 명에 두 매씩의 마스크와 학급에 지급될 체온 측정기 손소독제가 구비됐습니다. 한 층에 몰려있던 삼 학년 교실은 두 개 건물로 분산됐고 책상 간격도 일 점 오 미터씩 넓게 벌렸습니다. 막바지 방역 소독도 마쳐 등교하는 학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급식소 입구에는 자동 손소독 분무기가 비치됐고 식탁마다 종이 칸막이를 설치해 대면 식사를 불가능하게 했습니다.
뭐 아이들이 그 감염 경로, 경로를 확실하게 차단하기 위해서 이런 불가피하게 이런 조치를 취했습니다.
학교 전체 교사가 모여 코로나 예방 수칙과 유증상자 관리, 확진 발생 시 행동 요령 등을 숙지하는 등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도 고삼 등교에 대비해 온라인 설문조사를 실시해 발열자와 호흡기 증상자의 등교를 막고 있습니다.
아, 열이 있거나 예를 들면 호흡 곤란이 있거나 또는 가족 중에서 해외여행을 다녀왔거나 이런 학생들은 그, 그 상황을 학교에 알려주면.
오는 십삼 일 등교가 예정된 전남 지역의 고삼 학생은 만 육천여 명. 경기도 용인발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가 심상치 않은 가운데 학교마다 코로나 예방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